사울 손의 창, 다윗 손의 수금. 요즘 우리는 손소독에 정신없지만 일할 때 당신의 손에 무엇이 들려 있는가? 작업도구인가, 자동차 핸들인가, 키보드인가, 볼펜인가? 워킹맘은 일을 마치고 집에 가도 집안일, 아이 돌보는 일로 또 손에 무언가 계속 잡는다. 하지만 힘든 시간도 흘러가고 옛날 일 아름답게 추억할 날이 틀림없이 온다. 우리는 보통 손으로 일을 한다. 도구를 손에 잡고 일하며 살아간다. 3,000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 살았던 두 유명인의 손에 들린 상반된 도구가 있었다. 창과 수금, 연관성이 없어 보이는 이 두 사물을 일터신학의 관점으로 살펴보려고 한다. 일터의 삶에서 빼놓을 수 없는 상하관계에 대한 중요한 안목 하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첫째, 강점의 창을 적재적소에 활용하지 않으면. 사울왕은 이스라엘 왕국의 초대 왕이었다. 당시 왕은 군대의 최고 지휘관이었다. 전투에 직접 참여하기도 했다. 다윗이 골리앗과 맞섰던 그 전투에도 사울왕이 직접 참전했다. 아마도 사울왕은 탁월한 창 던지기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다. 당시 사람들보다 어깨 위 머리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키가 크기도 했다. 철기 문화를 가진 블레셋에 뒤진 청동기 문화였던 이스라엘에서 철로 만든 좋은 창은 사울왕이 가지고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들 중 사울왕이야말로 골리앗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유일한 상대였다. 또한 다윗의 물매처럼 접근해서 맞서 싸우지 않고 멀리서도 유리하게 싸울 수 있는 무기가 창이었다. 그런데 사울왕은 자기가 나서서 싸웠어야 할 전투에 대신 나가 목숨 걸고 싸운 다윗에게 창을 던졌다. 이런 경우 없는 사람이 어디 있는가? 사울왕이 직접 골리앗과 맞서 싸웠어야 한다는 생각이 그리 억측은 아니다. 나중에 다윗은 거인족 이스비브놉과 직접 맞상대했다. 나이도 많고 피곤했는데도 마다하지 않고 나가서 싸웠다. 사울왕도 당연히 그랬어야 한다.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니 열등감에 빠지고 생각도 삐딱해졌다. 열등감은 열심히 일하는 사람에게는 사치에 불과하다. 자기가 할 일을 다 하지 않으니 열등감에 빠지는 쓸데없는 여유도 생긴다.
물론 모든 일의 책임을 사울왕에게만 돌릴 수 있는 것은 아니다. 상황적으로 사울왕에게 좋지 않은 부분이 있었다. 사울왕보다 다윗을 앞세우며 칭찬하는 여인들의 승전 환영 노래로 인해 사울왕에게는 걱정이 많아졌다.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는 뭐가 더 있느냐. 의도하지 않은 방향으로 문제가 불거졌지만 만약 사울왕이 나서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면 그런 일도 아예 생기지 않았다. 자신의 창 던지기 실력을 묻어두었기에 생긴 일이다. 사울왕에게는 믿음도 용기도 없었기 때문이다. 우리는 사울왕의 실패를 보면서 우리의 강점을 잘 활용해야 한다. 엉뚱한 곳에 힘을 쓰면 안 된다. 내가 가진 능력을 가장 필요한 곳에 사용해야 한다. 창을 던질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 던져야 한다. 골리앗을 향해 창을 던져야 한다. 그러지 못하면 전혀 예상하지 못한 결과를 만나게 된다. 둘째, 그 창끝이 엉뚱한 곳을 겨누게 된다. 때는 문제의 승전 퍼레이드가 있던 날, 바로 그 다음 날이었다. 창을 던져야 할 곳에 던지지 못하니 사울왕은 엉뚱한 곳으로 창을 날렸다. 사울왕에게 악령이 내리자 정신없이 떠들어댔다. 그때 악령을 쫓아내기 위해 수금을 타는 다윗에게 사울이 창을 날렸다. 다윗이 이날 두 번 사울의 창을 피했다. 그렇게 미웠을까? 죽이고 싶도록 자기 손으로 창을 날려 벽에 박으려 할 만큼 미웠을까? 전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한 직장인의 말을 들었다. 아랫사람은 잘나도 밉고 못나도 미워요. 공감하는가? 아랫사람이 무능하면 미운 건 당연하다. 그런데 잘나도 밉다니 무슨 말인가? 적당히 잘난 건 좋은데 나보다 잘난 건 용납 못한다는 뜻이다. 다시 전쟁이 일어나고 다윗이 나가서 또 승리하여 사울왕에게 승전을 안겨주었다. 그때 또 한 번 사울왕은 다윗에게 창을 던졌다. 올림픽 창 던지기 2차 시기였다. 이번에 사울왕은 단창을 던졌다. 근거리에서 정확하게 맞추기 위해서 짧은 창을 준비했던 것일까? 사실 가까이에 있는 목표를 맞출 때 장창은 예비 동작이 필요하다. 다윗을 죽이기 위해 사울왕이 이렇게 치밀했다. 다윗이 정말 미웠다. 죽이고 싶었다. 그래서 사울은 창을 바꾸었다. 사울이 던진 단창을 다윗이 간발의 차이로 피하자 단창이 벽에 박혔다. 사울왕에게는 광기가 있었다. 분노를 제대로 조절하지 못했고 정서적으로 어려움이 많았다. 심지어 요나단 왕자에게도 창을 던졌다. 자기 아들에게 계승되어야 할 왕위가 엉뚱하게 다윗이라는 시골 목동 출신인 남에게 가게 생겼으니 화가 나는 것은 당연했다. 그런데 사실 그 일도 자신이 판 무덤이었다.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왕위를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게 된다는 하나님의 예언이 이미 있었다.
사울왕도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러니 이런 안타까운 일이 결국 사울왕의 손에 있던 창으로 인해 시작되고 확대되었다. 사울왕의 손 가까이에 늘 놓여있던 창은 이래저래 안타까운 도구이자 그를 불행하게 만든 사물이었다. 셋째, 당신의 손에 들린 수금 연습에 매진하라. 직업인의 능력을 말할 때 T형 인재를 언급한다. T자의 아래로 내려가는 획은 직업적인 전문성을 말한다. 이런 전문 능력이 있어야 직업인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다. T자의 옆으로 가는 획은 전문성에 곁들인 능력을 말한다. 인간관계, 팀워크, 리더십, 요즘 중요한 인성, 취미, 개인기 등 업무 외적인 능력이다. 다윗은 목동의 직업적 전문성인 물매 던지기 능력이 있었다. 한편 수금을 연주하는 취미이자 개인기가 있었다. 수금 연주 능력으로 다윗은 사울왕의 악사 겸 비서가 되었다. 사울왕 곁에 있으면서 다윗은 궁궐 문화를 접할 수 있었다. 또한 어전회의를 할 때도 참석하여 왕과 신하들이 어떤 이야기를 나누는지 들었을 테니 제왕 수업의 기회도 얻었다. 아버지가 왕이 아니어서 스스로 왕조를 세워야 했던 다윗은 자신의 수금 연주 능력으로 기회의 문을 열어갔다. 다윗은 평소에 열심히 수금 타는 연습을 했다. 악령을 쫓아내는 영성 음악 치료를 할 수 있는 탁월한 능력을 갖추었다. 그가 지었던 시편을 노래하면서 수금 연주를 했다. 작사 작곡뿐만 아니라 연주도 하는 요즘의 싱어송라이터와 같은 재능을 다윗이 가졌다. 사울왕에게 다윗을 소개한 추천사를 보라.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수금 연주뿐만 아니라 무술과 화술에 더하여 외모는 물론이고 영성까지 갖춘 다윗이었다. 사울왕의 악사 겸 비서로 손색이 없었다. 물론 다윗이 상처를 받지 않았을 리 없다. 여러 번 근거리에서 창에 찔려 죽을 뻔한 경험을 했으니 그 트라우마가 얼마나 컸겠는가. 그런데 다윗은 그 아픔을 슬기롭게 극복해 내었다. 결국 망명을 떠난 다윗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맞았다. 다윗을 쫓던 사울왕을 포함해 모든 병사들이 다 잠들었다. 측근 장수들이 사울 곁에 둘러서 잠이 들었고 사울왕의 창은 땅에 꽂혀 있었다. 부하 아비새가 말했다. 오늘 당신의 원수를 하나님이 당신의 손에 넘기셨습니다. 창으로 찔러 단번에 땅에 꽂으십시오. 두 번 찌르지 않아도 충분할 겁니다.
이때 다윗은 사울왕을 해치지 않는 대신 자신이 왔다 갔다는 표시로 왕의 물건 두 가지를 가져갔다. 창과 물병이었다. 사울왕이 깨어나자 다윗이 이렇게 외쳤다. 왕은 창을 보소서. 한 소년을 보내어 가져가게 하소서. 이 창으로 당신을 죽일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다는 말을 다윗이 하고 싶지 않았을까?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던지던 사울의 창을 이렇게 멋지게 되돌렸다. 그런데 복수하지 않았다. 창으로 복수하는 자는 창으로 망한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다. 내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혹시 당신은 창을 피하며 살고 있는가? 일터에서 윗사람의 갑질창에 찔려 고통스러운가? 고객의 진상창에 찔려 피 흘리고 있는가? 참 안타깝지만 창끝을 돌려 복수한다고 마음이 편해지지는 않는다. 문제가 해결되지도 않는다. 상대방이 느끼도록 다윗은 날아온 창을 되돌려 주었다. 당신에게 날아오는 창을 되돌려줄 방법을 잘 궁리해보라. 이런 사람이 수금 연습에 매진한다. 다윗의 손에는 수금이 있었다. 평소에도 자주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고 시편을 노래하던 바로 그 수금이었다. 사울왕을 치유하고 그의 영혼을 달래주던 수금을 다윗이 연주했다. 당신도 창으로 복수하는 대신 수금을 연주하라. 창 던진 그 사람을 진정으로 치유해 줄 수 있는 멋진 도구가 바로 수금이다. 수금을 연주하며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다. 기도하며 눈물 흘렸다. 창에 맞아 죽을 뻔한 자신을 수금으로 위로했다. 창에 맞아 아플 때, 정말 괴로울 때, 내가 이러다 죽을 것 같을 때가 있는가? 그때 당신의 수금을 꺼내 연주하라. 노래하라. 기도하는 것이다. 하나님께 다 쏟아놓으라. 하소연하라. 당신의 넋두리도 하나님이 다 받아주신다. 당신 손에 그 수금을 통해 하나님이 당신을 치유하신다. 사울 손의 창과 같이 사람을 해롭게 하고 죽이는 능력을 얻으려고 아웅다웅하지 말라. 사람을 치유하고 도와주며 자신도 위로받는 수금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 수 있다.